KBS 보도의 그 의혹 제기대로라면 모친이 정모 씨한테 1억을 빌려준 게 아니라 1억으로 딱지를 산 거예요.
사실상.
조합원 지위를.
예. 한동훈 후보는 이미 딱지 주고 산 아파트를 근저당을 안고 소유주가 됐을 뿐인 거예요.
사실은 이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권리 자체가 없었던 거예요. 왜냐하면 이 아파트는 조합원들에게만 매매가 되는 사람, 예, 무주택자 중에서도 조합원만.
무주택자만. 그렇지.
조합원 자격이 없는 거예요. 그럼 조합원 자격을 없는데 어떻게 사? 우린 못 사잖아요. 그래서 조합원에게 가서 돈을 주면서 여기다 근저당을 붙여놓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조합원 자격을 사서 넘겼다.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거든요.
불법이에요. 그리고 나서 이 1억을 엄마한테 갚았다고 주장하나 근거 자료는 없어요? 그렇게 시작해서 자기 재산 증식을 시작했다고. 그럼 무슨 정의의 사도야, 씨발.